안녕하세요, 레리꼬입니다. 오늘은 아침, 점심, 저녁을 모두 다른 나라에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주어진 시간은 단 하루. 과연 이 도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 호날두랑 아침도 먹었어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레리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꿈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침, 점심, 저녁을 각자 다른 나라에서 먹어보는 꿈이요. 그래서 오늘 그 꿈을 한번 이뤄보려 하루 안에 삼 개국을 도전해봅니다. 베트남, 태국, 홍콩 이렇게 삼 개국을 하루 안에 가볼 거고요. 비행기 시간, 이동 시간, 그리고 현지에서 밥 먹는 속도까지 엄청나게 변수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중에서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속도라서 이번에 빠르게 결제 가능한 비자카드와 함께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문하는 마지막 국가가 홍콩이잖아요. 홍콩을 간다고 했더니 이 비자 측에서 이벤트 경품에 해당하는 오 성급 호텔을 지원해줬어요. 근데 이게 무슨 이벤트 경품이냐? 근데 얼굴 왜 이래 나 오늘? 이거 나 아닌데? 어쨌든 무슨 경품이냐? 바로 홍콩에서 칠 년 만에 열리는 이천이십오 MAMA Award 초대권 플러스 항공권과 함께 제공되는 그런 호텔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고, 오늘 어쨌든 제가 홍콩에 무사 도착해서 오 성급 호텔에서 묵을 수 있을 것인지 그것을 기대하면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좀 어긋나는 게 하노이 가는 게 삼십 분 정도 연착이 됐어요. 지금 공항장애 올 것 같아요, 저. 뭐 도착편 연결 지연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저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지금 수화물 내리고 있어요. 저기서 지금. 미치겠다. 벌써 사십 분을 날려먹었어. 아홉 시 사십 분, 열 시.
그렇게 예상 출발 시간을 한참 벗어난 시간에 비행기 탑승을 시작했습니다. 비행기에서 확인해 보니까 출발 시간이 사십 분 이상 늘어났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베트남으로 네 시간 동안이나 달려갔습니다.
아, 큰일 났다. 열한 시 사십 분에 보딩 타임이거든요. 근데 제가 온라인 체크를 해놔서 열한 시까지만 공항 도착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 밖에 나가서 쌀국수랑 커피를 한 잔 깔끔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침에 여유를 즐기는 사람이거든요. 커피 한 잔 하면서. 제일 빨리 도착했어. 구출 안 서도 돼. 와, 진짜 겁나 빠르게 입국했다. 십육 분에 내렸는데 이십이 분입니다. 육 분 만에 입국 수속 완료했고요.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여유 시간 있는 것 같은데 근처에 있는 데로 한번 가볼게요. 와, 더워. 와. 가, 가. Do you know where is the 속속? 속속. Okay. How much is 속속? Sorry? 삼십만 베트남동?
Ừ, Việt Nam đồng.
아, 너
Nên là chỉ ok.
네, 이십만? 응. 아, 이십만 원 존나 비싼 것 같은데. 아씨, 가자, 가자. 시간이 없어. 속손? 속손. 속손. 내려와. 내려와. 아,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닌데. <laughs> 어쩔 수 없지. 아, 덥다.
뭐야, 같이 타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 한국 사람이세요? Where from? Chinese. Where are you going? 불안한데. 시간 없는데. 완전 이국적인 풍경이 펼쳐집니다. 남은 시간은 한 시간 정도 남았고요. 아, 완전 베트남 분위기 장난 아니네. 근데 이게 베트남이지. 아, yes. Go back to the China? 보통 아, 붕 따고 가는구나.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heaven. 저 여자들은 왜 터미널 투에서 터미널 원으로 갔지? 처음에 바디 마사지도 엄청 많네. 확실히 베트남이 조금 더 습하고 녹색지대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되게 급박한데 이 베트남 풍경 자체가 되게 여유로운 느낌을 줘요. What's your name?
Uh, my name Hiếu.
누구?
Hiếu.
Hiếu? My name Jay. How old are you? Your age? One, two, three. Your age.
Uh, one, two, three.
어허.
Um,
세 살이구나. 세 살, 세 살, 세 살. 베트남은 세 살도 되는구나, 엄청.
welcome to
Welcome to Korea.
Korea.
아, <laughs> 아 이게 Where are you from을 Welcome to로 이렇게 해버리는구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 boarding pass 뽑았는데 이걸로 못 들어오고 시- physical한 boarding pass 필요하다고 여기 안내문에 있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friend, airport back, back airport. 오, 그럼 저 다시 돌아가야 돼요. 시간이 안 돼, 이거. 큰일 났다. 공항 쪽으로 다시 돌아가 주세요. 죄송합니다.
Tổng số tiền bạn phải trả là bốn trăm nghìn.
삼십만 동에 해주세요. 아직 거기까지 도착 안 했잖아요. 아니, 제가 원래 처음 말했던 목적지까지 도착 안 했잖아요. 그 오너를 바꿔주세요.
Nó đang đòi nói chuyện với em à.
Didn't arrive to my first destination. It doesn't make sense. four hundred thousand.
Come, come back uh, on about yes, uh, four hundred thousand Vietnam đồng.
Did not arrive the first destination.
Okay, three hundred full.
Okay, three hundred. Okay, three, okay, three hundred, okay. 아, 이거 physical boarding pass가 왜 있어야 돼? 이 티켓이 있는데. 공항에서 먹어야겠다. 공항에서. 공항에서 먹으면은 여유 있지, 사실.
와, 근데 이게 진짜 재밌다. 심장 박동수가 엄청나게 두근두근거려요. 제가 다년간의 세계여행을 이렇게 심장 쫄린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사실. 납치 사건 이후로, 아, 장가계 사건 이후로. 근데 지금 굉장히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삼십 분 동안 베트남에서 드라이브가 끝났습니다. 한마디로 미친놈이다. 바이바이. <laughs> 아, 베트남 여행 재밌었다. 와, 이게 진짜 베트남 여기서 악명 높거든요, 이 체크인 줄 긴 걸로. Hello.
Where did you go?
Uh, Bangkok? But I have one question. I have e-ticket, online check-in. But why do I need a, a paper ticket, physical ticket? Usually when I have a the online ticket, I don't need a physical ticket, right?
The Thailand, you can uh, mobile phone inside.
Okay, okay. I'm a little bit confused, that's why.
In the get to the sit, sit in the counter.
Okay. Thank you very much. 밥이나 먹자, 공항에서. 무사히 들어왔습니다. 무사히 들어온 건 아닌 것 같고 공항 보안 검색 때 잡혔어요. 너 도대체 뭐, 뭐 한 거냐고. 왜 한 시간 만에 들어왔다 나가냐고. 미안하다. 그럴만한 사정이 있었다. 이상한 짓 안 했다. 보내달라. 한 십 분 정도 좀 제 상황 설명하고 뭐 그렇게 해서 들어왔습니다. 저는 아침을 먹으러 베트남을 온 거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근데 하노이 공항을 사실 되게 안 좋아해요. 제가 재작년에 아프리카 다녀오면서 말라리아 걸려가지고 고생하면서 그때 잠깐 좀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또 비행기는 직항을 못 사겠는 거야, 남아공에서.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카타르 경유했다가 하노이 경유했다가 막 이렇게 해서 한국을 한 사십 시간 만에 돌아왔었는데 몸도 너무 안 좋았고 그때 상황에서는 마음도 너무 아팠고 그래가지고 하노이에서 한 일곱 시간 경유하면서 계속 울었습니다, 복도에서. 그래가지고 하노이 공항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은 뭐 아무렇지도 않긴 한데 뭐 그땐 그랬다. 정확히 쌀국수 냄새. 아, 맛있겠다. 우선은 여기서 분짜랑 뭐 여러가지 뭐 먹을 수 있는 거 있으면 먹어보겠습니다. 분짜랑 먹어. 그리고 이번 speedrun time attack은 진짜 속도가 생명이잖아요. 아까 같은 변수가 엄청나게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분 일 초가 정말 중요해서 현금을 주고받는 시간도 아껴야 돼요. 거스름돈을 받는 시간도 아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카드로 결제를 할 건데요. 이 비자 카드, 이 컨택리스, 이 컨택리스 아이콘이 있으면은 엔에프씨 비접촉 결제 방식으로 빠르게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tap pay가 되는 거예요. Tap pay.
Hello.
Can I help you?
Is there any like good menu here? Ah, okay.
Yep.
I'm gonna take it. Bún chả and spring roll. Then one beer.
You want a half liter or one liter?
One liter, one liter. 이걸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비자 카드로.
Twenty-five dollars.
개 비싸네. 공항, 공항 너무 비싸다.
Đài Loan đúng rồi. Vừa Liên nó vừa bảo chị chín mươi suất cơ mà. Đăn nhá.
오케이. All good? 와, 겁나 간편하다. 이게 탭만 해서 되는 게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장점인 게 또 하나 있습니다. 그 해외에서 카드 복제 사고도 되게 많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투입구에 꽂을 필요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안전하고 전 세계 비자 어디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베트남 첫 맥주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죽이네. 이 방콕에서는 시간이 좀 많이 남습니다. 방콕에서는 그래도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는 있거든요, 시간이. 이야. 자, 저희 가서 주문하셔야 돼요.
가서 주문해야 되네요?
네. 이거 분짜예요, 분짜.
진짜?
네.
아, 분짜구나.
여기 이렇게 해서 담가서 먹는.
어, 혹시 유튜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아, 진짜요?
네. 아, 지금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네.
저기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예요?
아, 뭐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아니, 안 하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온 거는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맞아, 패키지. 네.
아, 그래요? 맛있게 드세요.
너 창피하다, 창피해. 인생이 창피하다. 음, 음, 진짜 맛있어. 제가 근데 원래 고수를 원래 진짜 못 먹었었어. 막 고수 먹으면 샴푸 향도 나고 막 그러더라고 옛날에. 근데 호주에서 옛날에 road trip 한번 할 때 있는데, 호주 워킹 홀리데이 할 때 배가 너무 고픈 거야. 배가 너무 고픈데 뭐 음식, 음식점이 없는 거야, 마땅히. 그때 같이 뭐 여행하던 친구가 베트남 음식점 한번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아 그래 한번 가보자 하고 나서 그때 한번 쌀국수를 시켜 먹었는데 그때 고수를 먹었거든요. 와, 그때 딱 너무 맛있는 거야, 고수가. 그래서 그때부터 완전 베트남 음식에 빠져 살아가지고 이 분짜 같은 경우는 제가 호주에서 맨날 일하고 점심시간에 베트남 음식점 가가지고 맨날 시켜 먹었어. 호주에서 먹었던 베트남 음식에 대한 향수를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음식은 제가 보기에는 향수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배, 분짜 먹을 때 그때 그 시절이 생각나곤 하네요. 조용히 하고 밥이나 먹으라고요? 알겠습니다. 음, 음.
연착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계속 오 분씩 십 분씩 더 연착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진짜 변수가 많긴 하다 이게. boarding한다, boarding한다. 가자 가자. 근데 사십오 분 출발이라고 했는데 지금 사 분 남겨놓고 지금 사람들 타고 있으면은 절대 사 분 내로 출발 못 하잖아요. 괜찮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일단 태국으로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เก็บสัมภาระเหนือศีรษะของท่านให้เรียบร้อย ก่อนที่ท่านจะออกคุณค่ะ Dear guests.
아. 어? 태국도 이런 게 생겼네? 귀여워. 아. 아. 이십 분, 이십 분 걸렸으면 나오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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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직은 시간 여유가 있는데 여기 태국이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 돼요. 공항을 또 다른 데서 타거든요, 홍콩 가는 거는. 근데 그쪽 근처 가서 레스토랑에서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와, 태국. 와, 베트남이랑 또 다르네. 확실히 베트남보다 좀 덜 습합니다, 여기가. 안녕하세요. Hello. Can you go fast? 아, 아, how many minutes?
Uh, take highway. I thirty. Where you come from? Japan.
확실히 태국이 베트남보다 훨씬 정돈돼 있고 좀 깔끔한 느낌이 들어.
Korea.
그리고 태국은 한국이랑 다르게 핸들이 반대입니다. 핸들이 반대. 제 아는 형 중에 시수끼리시라는 형이 있거든요. 저랑 되게 친한 형인데 그 형이 예전에 파타야 와가지고 노점 상인분한테 얼굴을 가격당해가지고 코피가 줄줄 흘러서 뉴스에 나왔던 적이 있어요. 파타야 쪽에서는 시수끼리 친구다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돼가지고 좀 조용히 가겠습니다, 여러분. 와, 큰일 났다. 차 겁나 막혀서 물어보니까 제 식당에서 수완나품 공항까지 한 시간 이십 분 나오는 거예요. 아, 이게 연착 때문에 진짜 모든 게 다 안 되네. 수완나품 airport 오케이?
I can.
어, 미친다, 미쳐. 어, 피 말려. 어, 피 말려 진짜. 와, 사십사 킬로미터. 눈물 난다, 눈물 나. Thank you. ขอบคุณ ค่ะ.
You. Bye.
Bye bye.
아, 아, 저기 있다. 짐 검사, 체크인 이런 건 다 지금 오 분 안에 끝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내 계획이 완전 완벽했었다는 거지. 연착만 아니었으면은. 타이공항 진짜 좋네. 와, <laughs> 오, 여기 사진 포인트인가 보다. Thai food 여기 있다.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เลยอ๋อสวัสดี ค่ะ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그, 그, good morning. 아, 오케이. <laughs> 뭘 먹어야 되냐?
ผัดไทย
แม่น้ำหมดแล้ว
One green curry chicken, one shrimp pad thai, and one Coke.
เป็นผัด ไทยชิม โอเค Anything else something sir? Coke Zero or normal?
Coke zero, please. 사 코, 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커리 하나랑 팟타이 하나 시켰고요. 전 타, 타이 음식 중에서 카레가 제일 맛있어요.
Korea Korea เหรอ Korea
어, <laughs> 코리아. <laughs> 와,
เออ
태국 딱 느낌이 나네, 딱. 아, 이 맛이지. 코코넛 밀크를 넣어서 만든 카레예요. 음, ขอบคุณครับ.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A little bit, a little bit, a little bit.
อ๋ออ่า
네?
อ่า this one is a ผัดไทยนะคะ mix everything.
음.
อืม
음. 와, 진짜 맛있다.
Are you influencer ไหม I I will follow you นะ โอเค
인스타그램? 아하.
ไข่มีด้วยโอ้เสือมีแฟนแล้ว
You girlfriend เหรอ อ๋อ traveling.
No, no girlfriend, just friend. My my girlfriend here.
ว้าว You so good นะ You so kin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비자 카드 contactless로 결제. 오케이. 결제 완료. 오케이, thank you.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운명적인 사랑 찾았다. 어쨌든 이번에도 비자 카드로 빠르게 결제를 했고요. 지금 비행기 탑승 시간까지 삼 분 정도 남아서 바로 탑승구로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아, 태국 진짜 좋다. 멋있어. 가자. 마지막 나라 홍콩으로.
밤 열 시고요. 홍콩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야, 그래도 하루 만에 세 개국 보는 게 되긴 되네. 침사추이라고 뭐 야경 뭐 유명한 데 있잖아요. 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 갔다가 그 다음에 호텔로 이동. 어, 귀가 너무 먹먹하다. 이게 짧은 거리 짧은 거리 계속 움직이긴 했는데 결국에는 비행시간 합치고 놓고 보면은 사실 미국 한번 갔다 온 거긴 해. 이번에는 뭐 시간이 막 그렇게 촉박하지 않으니까 택시 안 타고 어, 대중교통을 타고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와, 와, 홍콩 지하철. 이번에도 비자 카드를 이용해서 결제를 완료했고요. 와, 진짜 겁나 예쁘다. 여기가 그 유명한 침사추이. 대박이네. 저 침사추이 야경을 보고 제가 호텔로 이동을 하려고 했거든요. 호텔이 이 침사추이 야경을 잘 볼 수 있는 곳 한복판에 있어. 와, 이런 데에서 경품 호텔을 준다고? 와, 너무 이뻐. 와, 아, 이래서 사람들이 홍콩 홍콩 하는구나. 저녁을 좀 먹으려고 했는데 태국에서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가게 문도 막 닫은 것 같아가지고 도착해서 좀 여유를 부렸나 봐. 또 긴장감 풀려가지고 벌써 시간이 새벽 한 시가 가까이 옵니다. 너무 좋다. 호텔 여긴 것 같은데? 여기야, 여기. 여기 호텔이고 바로 앞에가 이런 야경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이 호텔이 제가 계속 경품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어떤 경품인지 여러분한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공이오 MAMA Awards가 여기서 열립니다. 아이돌 팬분들한테는 엄청나게 큰 축제라고 해요. 근데 유명하잖아요, MAMA Awards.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사용한 이 비자 카드만 있으면 역대급 이벤트에 참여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공이오 MAMA Awards 양일 초대권, 그리고 인천 홍콩 왕복 항공권, 이 오성급 호텔 숙박권의 조식까지, 공항이랑 공연장 이동 차량도 다 제공한다고 해요. 대박입니다, 이거. 그리고 웰컴 기프트팩도 준다고 하네요. 진짜 혜택이 장난 아닙니다. 응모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해외에서 비자 카드를 사용을 하고 그거를 찍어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일단 업로드를 합니다. 그 후에 사이트에 들어가서 응모를 하면 된답니다. 그리고 이 참여 기간은 팔월 십팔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거든요. 저도 한국 가서 바로 응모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 한번 해보세요. 아, 진짜 오늘 최종 목적지에 다 당도했다. 리젠트. 체크인?
Check in. This way.
예.
This way. Welcome.
고급지다. 겁나 고급스럽다. Hi, I made a reservation.
Certainly.
My name is Jehori.
Third floor, we have a fitness center twenty-four hours, uh-huh. And pool will be open seven o'clock in the morning till sunset.
야, 호텔 되게 좋다. 야, 이런 호텔을 경품으로 받는다고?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야경도 완전 잘 보인다. 방 안에서. 와, 내가 이런 몰골을 하고 들어와도 되는 방인가 모르겠네. 베개, 베개도 있어. 난 여기서 자도 소원이 없다. 그건 아니고. 이게 샤워실이야? 샤워실 문이 없어? 아니, 물 튀기면 어떡하려고 샤워실 문이 없어? 물 안 튀기나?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와야 되는 그런 곳인가? 아, 이걸 닫으면 돼. 아, <laughs> 아, 이걸 닫으면 돼. 아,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이, 이걸 이렇게 닫으면 여기는 완전, 완전 분리됩니다. 아, 일단 씻어야겠다. 뷰 구경 좀 하다가. 너무 좋. 와, 진짜 너무 이쁘다. 말도 안 돼, 야경. 와, 침대 완전 편하다. 샤워 view 죽인다. 이래서 문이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뭐야, 호텔에 호날두 왔나 보다. 어, 호날, 어, 호날두다. 대박이다. 와, 오, 와. 아침 먹으러 왔다가 호날두 봤어. 와, 대박. 와, 진심. 와, 조식 여기 잘 나온다. 조식. 어. 만두, 만두 먹어야 돼요, 원래. 아, 맛있다. 근데 호날두는 내가 여기서 자는 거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온 거지? 피곤하다. 호날두님, 질척대지 마세요. 저 축구에 관심 없습니다. 세상은 넓고 부자는 많다. 여기 제가 방 가격 보니까 어제 일 박에 한 백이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런 방에도 잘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 세상이 진짜 넓다. 난 돈을 아무리 벌어도 이런 데서 하루 못 잘 것 같은데. 태어난 그것도 다른가 봐. 자기 그릇이라고 해야 되나? 깜냥이라고 해야 되나? 어머니 좀 훔쳐가야겠다.
Would you like some coffee or tea to start with?
Thank you. 어제부터 너무 뛰어다니고 음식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속도 별로 안 좋고 컨디션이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원래 홍콩에서 맛있는 걸 하나 더 먹으려고 알아본 식당이 있는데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곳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공이오 MAMA Awards가 열리는 좀 곳입니다. 홍콩에서 가장 큰 스타디움이고 한국의 대표적인 아이돌 가수들 전부 다 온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그 열기가 약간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규모가 상당하네. 뭐 어쨌든 뭐 저는 이제 한국행 비행기 시간이 임박을 해서 다시 한번 공항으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하루 만에 삼 개국 갔다 오기 정말 재밌는 컨텐츠였는데 이게 변수가 엄청 많아가지고 조금 사실 힘들었어요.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네, 저는 레리꼬였고요. 여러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